오늘은 제가 먼저 오고 남편이 진료를 보고 나중에 오기로 돼 있어서 조금 호텔을 먼저 둘러보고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 지금 문이 있고 바로 옆에 이런 스위치들이 있거든요. 마스터 스위치가 문 옆에도 있습니다. 마스터 이렇게 되면은 전체가 켜지고 꺼지고, 그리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안에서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게 뭐 걸어놓는 거 그런 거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씻는 공간이랑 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화장실 씻는 공간이 같이 있으면은 서로 씻을 때 화장실 가고 하고 좀 민망하기도 하잖아요. 이 아이디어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먼저 거울이 있고, 그리고 딥티크 어메니티 비누가 있습니다. 손을 씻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욕조예요. 작은 욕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기. 그리고 바로 옆에는 욕실이 있는데 이렇게 두 명이서 쓸 수 있도록 그 세면대가 하나, 둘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누. 이거는 제가 오자마자 손 씻느라 좀 뜯었습니다. 그리고 손수건, 컵, 시계, 그리고 체중계. 특이하게 체중계가 있죠? 슬리퍼랑 여기 안에는 드라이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미디어 영상이 나오고, 그리고 이런 확대경 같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샤워실인데 여긴 특이하게 일회용품을 어메니티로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본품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일회용품을 뭐 들고 가도 집에서 안 쓰고 거기 이제 플라스틱이 낭비가 돼서 환경을 또 오염시키잖아요. 저는 요 아이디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수압은 좀 이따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욕조가 있는데 욕조의 크기는 그냥 중간 중짜 사이즈예요. 한 1.5인분? 두 명이서 끼어 들어가면 끼어 들어갈 수 있는데 조금 부족한. 그리고 옆에 이런 아름다운 백자로 소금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bath salt고 이제 입욕할 때 입욕제로 사용을 하면은 뭐 혈행순환에 도움을 주겠죠? 이렇게 수건이랑 이렇게 가운 하나, 두 개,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앞에 있는 게 이런 옷방이에요. 드레스룸이고요. 저는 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코트를 걸어놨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거울이 양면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옷걸이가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옷을 많이 들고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캐리어를 두는 rack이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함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오는 날 맞춰가지고 눈이 오더라고요. 센스 있게 우산이 두 개가 준비돼 있어요. 소름. 아니면 우산을 사야 되나 정말 고민했는데. 그 다음에 구두 닦을 수 있는 구두솔이랑 구두 주걱. 센스 넘치죠? 세탁하는 세탁 그 바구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들어가 보면은 방은 요렇게 생겼어요. 사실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방이. 방이랑 구조가 넓지는 않은데 요렇게 공간 배치가 잘 돼 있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 먼저 여기 침대를 보시면은 제가 조금 누워있어가지고 여기가 찌그러졌는데 완전 큰 사이즈예요. 두 명, 지금 이렇게 해봐서 크게 안 보이는데 두 명이서 자도 굉장히 넉넉한 진짜 대자 사이즈입니다. 저희 집에 있는 침대가 호텔에 있는 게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더 큰 거를 거의 못 봤는데 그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시몬스나 이런 데서 나오는 제일 큰 사이즈. 그리고 요 양옆으로 이렇게 자기라든지 이런 공예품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미가 돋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스낵바예요. 스낵바 아마 요 위에 있는 물 3개, 요거는 아마 무료일 것 같고요. 양주 같은 거 on the rock으로 드실 때 얼음을 가져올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는 사용할 수 있는 글라스랑 커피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옆에부터는 아마 유료 타임일 것 같아요. 유료로 사용하는 요런 술, 그리고 냉장고, 과자들이랑 술들이 있네요. 소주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낵들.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보증금 10만 원을 걸거든요. 아마 사용을 하고 계산 안 하고 나가면 여기서 빠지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TV가 있고 밑에 이렇게 선반이 있습니다. 요즘 코시국답게 이런 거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안에는 이렇게 위생용품들이랑 그리고 밑에는 마스크가 깔려 있더라고요. 이것도 필요하면 저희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수납장이고 하나가 이제 여기에 금고가 숨겨져 있어요. 금고가 너무 나 금고요 하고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괜찮은 것 같고 진짜 가끔씩 저희도 금고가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귀중품 같은 거 다 빼놓고 밖에 나갈 때 그럴 때는 금고가 조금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앉을 수 있는 요런 소파 테이블이랑 그리고 비즈니스 공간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사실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오늘 밤에 운동하고 밥 먹고 와가지고 여기서 허세 떨면서 조금 해볼까 어쩔까 싶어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업무를 하고 싶게 만드는 비즈니스 공간이 있고 이런 종이, 그리고 조금 뜬금없이 여기에 이게 보석함이 있는데 이게 보석함이 아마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벗어놓긴 했는데 내가 내일 착용할 이런 보석들이랑 시계랑 요렇게. 근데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게 용도를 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눈이 왔고 계속 눈이 왔다 안 왔다 하는데 굉장히 아름다워요. 완전 스노우볼 같아요. 대형 스노우볼. 이렇게 룸 소개는 다 끝났고 저희는 밖에 예약되어 있는 식당에서 저녁을 해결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녁을 먹고 나서는 수영장 갔다 올 거예요. 수영 좀 하고 올 거니까 그때 수영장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람이 없을 때 수영장 시설을 얼른 보여드릴게요. 여기 수건들이 다 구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짤짤이라고 해가지고 수영복 수분 없애는 그런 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샤워실은 3개 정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는 2칸. 여기 새벽에 누가 사용하셨는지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네요. 여기가 락커실입니다. 저는 수영복 갈아입고 얼른 들어가 볼게요. 기본적인 화장품은 있는데 예민하신 분들은 자기 거 꼭 챙겨 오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체중계가 있어요. 이거 재고 얼른 들어갈 거예요.
한번 재보고 가요.
여기 규모가 많이 크지 않아요. 샤워실은 3개, 그리고 화장실이 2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에는 포시즌스 샤워 어메니티, 샴푸, 린스, 바디워시가 있고, 그리고 애기들 씻는 키즈 용품이 올인원으로 노란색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최대한 사람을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 조금 이른 시간부터 움직였어요. 지금 한 8시 정도 되고요. 수영장이 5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새벽 수영하실 분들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수모나 수경 같은 게 빌릴 수 있게 비치가 되어 있어요. 안 들고 오셨다고 해서 너무 상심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호캉스를 계획 중이시라면 이런 부대시설을 이용하는 거 꼭 추천드려요. 특히 수영장은 요즘 아파트에 있는 곳도 있지만은 저희 아파트에 없기도 하고 주변 수영장이 문 닫아서 자주 이용하기 어려운데 여기 와서 실컷 수영을 하고 갑니다. 그리고 유산소를 하고 찬물에 샤워하는 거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저희 부부는 이용하지 않았지만 저기 왼편으로 보이는 곳이 온수풀입니다. 자쿠지고요. 수영하다가 몸을 녹이기 좋은 곳이에요. 이렇게 서울 한복판 광화문에서 여러 건물들을 보면서 수영하는 것도 색다른 매력이에요. 바다를 보면서 수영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응. 오, 아 근데 여보 폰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